영상 볼 때 아직도 폰으로 버티세요. 화면 작아서 자막 놓치고 스피커는 작아서 대사도 안 들리잖아요. 근데 태블릿 하나 사자니 아이패드,갤탭 가격이 너무 부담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처럼 영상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 이건 진짜 영상 머신이다 소문난 태블릿이 하나 있어요. 화면, 소리, 성능 다 잡았는데 가격은 이십만 원대. 이거 진짜인가 싶죠? 오늘 제가 솔직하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끝나기 전에 설명란 할인 링크 꼭 확인하세요. 놓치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진짜 놀란 건 화면이에요. 십이 점 칠 인치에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보통 이 가격대 태블릿은 스크롤 버벅이고 색감 탁한데 얘는 움직임도 부드럽고 색감도 확 살아나요. 아이패드 십 세대는 육십 헤르츠, 갤탭 에스 구 에프이도 구십 헤르츠인데 얘는 백사십사 헤르츠의 돌비 비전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다크한 영화 장면 볼 때 차이가 확 나요. 밤에 불 끄고 영상 틀면 눈이 스르륵 빨려 들어갑니다. 그 짜릿한 몰입감, 딱 영화관 느낌이에요. 근데 진짜는 소리에서 한 번 더 놀라요. 제이비엘 쿼드 스피커 돌비 애트모스 조합. 그냥 듣는 수준이 아니라 공간이 바뀝니다. 이어폰 없이도 대사가 또렷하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저도 직접 써보니까 바람소리나 배경음 하나하나 분리돼서 이게 진짜 스피커 소리 맞나 싶었어요. 그리고 어떤 구매자는 아이 방에서 애니 틀어주면 애가 집중해서 한 시간은 조용하다는 말도 하더군요. 그만큼 소리 몰입감이 확실합니다. 칩셋은 디멘시티 팔천삼백, 이천이십오 년 기준 여전히 중급기 이상의 퍼포먼스, 영상 편집, 필기 앱, 게임까지 전혀 끊김 없고요. 팔 기가바이트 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 여기에 마이크로 에스디로 일 테라바이트 확장까지 가능해서 영상 파일 왕창 넣고 다녀도 넉넉합니다. 중국 내수용 모델이라 구글 플레이가 기본 설치는 안 돼요. 하지만 유튜브, 지메일, 크롬 다 깔 수 있고 실사용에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한번 세팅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편하게 써요. 이 정도 스펙이면 아이패드나 갤탭 생각나죠? 아이패드 십 세대 오 육십만 원대, 갤탭 에스 구 에프이 칠십만 원대. 근데 이건 정가 오십팔만 원, 특가 이십팔만 원, 진짜 삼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화면, 소리, 퍼포먼스 다 갖춘 영상 머신이 내 손에 들어옵니다. 설명란에 할인 링크 남겨뒀으니까 놓치기 전에 꼭 확인해 보시고요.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슬기로운 현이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